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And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다시 한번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 죄 사함의 은혜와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비록 온라인이지만 주님의 전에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위축되고 나태해진 습관들을 뒤로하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담력을 얻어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시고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귀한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임재를 간구드리며 성령님의 역사심과 만지심을 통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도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듣는 귀가 열려지게 하셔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변화되게 해주세요. 늘 말씀을 묵상하고 가정과 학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실 김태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길 원하며 하루속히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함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으로 누리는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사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아멘. 자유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자유의 사전적인 의미는 남에게 구속을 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타인의 자유를 부인하는 자는 그 자신도 자유를 누릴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영화나 음악이나 자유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유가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가다 보면 구속이 없는 상태에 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조금 어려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 간에 책임이 있기에 구속됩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모두 서로 구속받는 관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혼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가 스스로를 제한하고 일어날 일들의 책임이 있고 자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유는 그에 따른 책임이 있습니다. 사회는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에 나의 자유만을 누리며 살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나의 자유가 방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책임도 반드시 져야 합니다.
그래서 자유만을 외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자유할 수 있는 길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함을 가지고 부끄러움 없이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는 다윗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신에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법도, 즉 말씀을 지키는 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본문 사십오 절에 말씀을 구할 때 자유롭게 걸을 수 있다고 다윗은 확신합니다. 이어 사십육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다윗은 자유를 누림과 동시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들을 향해서 말할 때에도 부끄럽지 않고 담대하다고 말합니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 다윗은 자신에게 자유와 담대함을 주는 말씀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말씀으로 인해 즐거워하며 말씀을 노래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자유를 누리며 왜 담대해졌습니까? 다윗은 왜 즐거워 노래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주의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 안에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자유를 누렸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진리가 말씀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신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말씀 안에 있을 때 비로소 다윗은 자유를 누렸던 것이고 다윗은 담대할 수 있었고 즐거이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도 자유해지고 싶지는 않나요? 다윗과 같이 담대해지고 싶지는 않나요? 우리 삶에는 나이와 환경에 따라 많은 구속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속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진정한 자유는 세상의 철학이나 세상의 방법과 도덕으로는 오지 않습니다. 순간적인 자유를 느낄 수는 있으나 참된 자유는 아닙니다. 참된 자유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내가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된 자유는 말씀이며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자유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큐티를 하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각자가 정해놓은 시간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에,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묵상한 내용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언어로 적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으로 쓰는 묵상일기가 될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에 기록을 남길 수도 있고 믿음의 친구들 또는 가족과 만든 카톡과 같은 채팅방에서 공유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말씀은 나를 자유케 하지만 나아가서 나를 통하여 많은 이들에게도 자유를 주는 힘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말씀이 주시는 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삶에 실천해야 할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친구를 용서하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기도의 시간을 가져라, 참을성을 길러라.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주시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것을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고 즐거움을 누릴 수 있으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와 담대함과 즐거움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내가 생각했던 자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를 누리고는 있는지, 누리지 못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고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내가 있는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삶 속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결단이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을 나누며 말씀이 주시는 감동을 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